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한국어로 영상을 찍는데 <clears throat> 오늘은 기분도 적적하고 해서 감자칩을 먹으면서 혼자 토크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 저는 여기 온 뒤로 감자칩 이거밖에 안 먹어요. 이거 Kettle chips. 영국 거 같은데 kettle chip 중에서도 sweet chili and sour cream sauce 이 맛밖에 안 먹습니다. 진짜 맛있어. 이거랑 제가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 요걸 샀거든요. 근데 무슨 맛이냐면 레몬이랑 깻잎 섞은 <laughs> 깻잎 섞은 맛이 나서 너무 목이 말라서 다 먹긴 했는데 이건 좀 이상해서 감자, 감자칩이랑 요걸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초코 카라멜 쿠키 우유예요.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coughs> 제가 여기 온 지도 이제 삼 개월 반? 삼 개월 반이 돼가는데 이제 제가 삼월 십육일에 한국에 다시 귀국합니다. 다시 귀국을, 귀국을 하고, 왜냐면 제가 복학을 해야 돼요. 복학을 해야 되는데 두렵습니다. <laughs> 많이 두려워요. 먹으면서 얘기해볼게요. <clears throat> 제가 한국에 살 때는 거의 행복했던 기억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음, 진짜 고이 때부터, 아니 고이도 아니야. 완전 사춘기 시기 이전에 초등학교? 초등학생 때부터 정말 제 나름대로는 힘든 삶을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음, 역시 맛있어.
어릴 때부터 되게 소극적인 어린이였어요. 되게 수줍음 많이 타고 남들 시선 신경 많이 쓰고 그런 애였는데, 그런 애가 안 그래도 소심한 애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제 대전에서 부여라는 지역으로 전학을 가게 됩니다. 근데 전학을 가서 왕따를 <laughs> 당하게 됩니다. 왠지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그 아이들은 이제 태어날 때부터 한 마을에서 뭐 완전 애기였을 때부터 초등학교 오 학년까지 같이 쭉 지내오다가 대전에서, 그러니까 부여에서 대전은 되게 도시잖아요. 그래도 도시에서 갑자기 전학생이 오니까 완전 뭐랄까 이방인 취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왕따를 당해서, 처음 왕따를 당해서 마음의 문이 완전히 닫혀버린 거예요. 제가 너무 힘들어 하니까 원래 부여에서 중학교까지 가려고 했는데 결국엔 대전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이제 그 트라우마로 인해서 계속 이게 친구, 많은 친구를 사귀지 못했어요. 저는 그냥 한두 명만 이렇게 깊게 사귀는 스타일인데, 아니, 솔직히 깊은 관계도 못 사귀었죠. 아무튼 그렇게 마음이 굳게 닫힌 상태로 친구가 몇 없는 그런 중학교 생활을 하다가 고등학교에 올라오게 됐어요. 고등학교에 올라왔는데, 어, 그때는 이제 제가 좀 새, 고등, 이제 중학교 때 중삼까지의 생활이 끝나고 또 중학교 때 애들이랑 다 흩어져가지고 아예 새로운 학교로 가는 거잖아요. 세-, 그 모든 동에서 모든 중학교에, 대전에 있는 다양한 중학교에서 이제 그 고등학교로 와서 일 학년을 맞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또 자신감을 가지고 나를 모르는 사람, 모르는 아이들이니까 좀 친구를 사귀어봐야겠다 하고 오히려 막 더 밝게 이렇게 밝은 척을 열심히 하고 해서 친구를 좀 사귀었습니다. 좀 사귀고 나서 이제 고일 후반 정도에 정말 친한 친구가 생겨요. 그 친구는 정말 맨날 붙어 다니고 맨날 우리 집 놀러 오고 우리 집에서 자고 가기도 하고 약간 자매 같은 친구였어요. 그 친구랑 베스트 프렌드였는데 이제 그 친구랑 두 명, 이, 그, 저랑 그 친구 두 명을 중심으로 두 명 더 해가지고 네 명이서 함께 모여 다녔거든요. 이제 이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도 같이 이제 다 문과를 선택해서 그 친구들이랑 같이 올라갔죠. 근데, 어, 문제가 생깁니다.
어, 고이, 고이 후반 때 제 베스트 프렌드였던 친구랑 저랑 크게 싸워서 절교를 하게 돼요. 절교를 하게 되고 그 나머지 두 친구는 처음에 이렇게 중립적인 이렇게 태도를 취하겠다고 했지만 그래도 암묵적으로 제가 느끼, 느꼈던 바로는 암묵적으로 그 저랑 싸웠던 친구랑 더 많이 이렇게 음, 그 친구 쪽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긴 그랬어요. 제가 느끼기엔 제가 혼자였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문제가 저는 그렇게 친구들을 싹 잃었는데 고이 때 그 문과 그대로의 아이들이 고삼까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고삼 때 완전히 혼자가 된 거예요. 그 문과에서. 이제 문과는 문과인 애들이 이제 무리가 어느 정도 형성된 상태에서 그대로 같은 애들이 올라가니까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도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저는 혼자가 된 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으니까 괜찮았어요. 근데 문제는 점심시간. 같이 밥 먹을 친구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식이장애에 걸리게 됩니다. 어떻게 걸렸냐? <laughs> 아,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일단 그 나머지 친구들은 쭉 이렇게 세 명, 그 저랑 싸운 아이 그리고 나머지 두 명 이렇게 점심을 학교 급식을 먹었어요. 근데 저는 같이 먹을 친구가 없으니까 아예 그냥 아싸리 도시락을 학교에 싸서 갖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교실에서 혼자 이렇게 도시락을 먹는데 그 어느 날은 제가 혼자 도시락을 먹고 있었는데 밖에서 이제 그 친구들이, 그 친구들도 저랑 멀어진 친구들도 도시락을 싸와서 밖에서 이렇게 복도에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근데 그 복도에서 뭐 그 아이들이 웃고 떠들고 하는 소리가 저의 교실까지 들리니까 저는 그게 제가 좀 예민한 성격이거든요. 먹고 있는데 그렇게 소리가 들리니까 막 식사 마친 뒤에 속이 너무 더부룩하고 장이 꼬이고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화장실 가서 그때 체해가지고 먹은 거를 다 토했거든요. 근데 그게 처음 토, 먹고 토한 그게 처음이었어요. 먹고 토한 게 처음이었는데 그게 첫 시작이었어요. 그때 먹고 토한 다음에, 토한 다음에 그 느낌이 뭔가 비워진 느낌? 그런 개워내고 나서 뭔가 그런 비, 텅 빈 느낌? 더부룩하다가 빈 느낌이 <clears throat> 좋았나 봐요. 저는 좋았나 봐요. 그 당시에. 그래서 그 뒤로, 그 뒤로는 점심시간에 뭘 먹으면 토하는 일이 <laughs> 많아졌던 것 같아요. 게다가 그 시, 고삼 시기에 제가 준비한 학과가 항공서비스과였어요. 저는 그 과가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음대를 가려고 생각했었는데 싱어송라이터가 되려고 실용음악과를 갈 생각이었어요. 근데 저가 수능 삼 개월 남은 시점에서 음악을 완전히 관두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정말 고삼 시기, 고이 후반부터 고삼 시기 때가 진짜 진짜 제 인생에서 힘들었던 때인데 내가 가려던 음대도 못 가게 됐어. 음악을 관뒀어. 난 당연히 내가 음대 갈 줄 알았는데. 그리고 친구도 다 잃었어. 식이장애도 걸렸어. 이게 쓰리콤보로 저를 괴롭혔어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준비하던 과 자체도 되게 외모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학과였기 때문에 계속 먹고 토하면 살이 안 찌지 않을까 해가지고 또 다이어트를 하느라 제가 심리적인 스트레스 때문에 토하는 것도 있었지만 다이어트를 하려고 먹고 토하는 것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 복합적인 이유였죠. 그게 좋지, 물론 좋지 않지만, 아는 걸 알지만 그게 계속 그거, 그거를, 그 행위를 끊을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항공서비스학과는 면접만 잘 보면 붙을 수가 있다는 말을 들었, 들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제가 올인을 한 거예요. 올인을 해서 운 좋게 수시 일 차에서 두 곳에 붙게 됩니다. 그때 정말 기분 좋았어요. 왜냐면 저랑 싸운 그 세, 세 명의 친구들, 그 세 명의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제 막 재수한다 막 그런 소리가 풍문으로 들리는데, 저는 그 재수한다는 소리가 들릴 때 수시 일 차 두 곳을 붙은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저 자신한테 뿌듯했고 자, 저 자신이 대견했고 그런 순간도 있긴 했어요. 그런 순간이었어요. 근데 문제가 저는 이제 그런 난관을 뚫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대학을 가면 이제 또 새로운 사람들이랑 내가 더 잘할 수 있겠지? 라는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저는 사실 무언가를 더 열심히 할 그런 에너지가 없는 상태였던 거예요. 번아웃, 그러니까 내 에너지를 다 써버려서 지쳐서 뭘 할 수도 없는 상태가 그 대학 입학 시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저는 그걸 인지하고 있지 못했어요. 대학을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저랑 또 정말 안 맞는 거예요. 본가가 대전인데 그 대학교는 멀리 떨어진 곳에 있었어요. 경기도. 경기도에 있었는데 그래서 또 난생, 인생 처음으로 가족이 부모님이랑 떨어져서 자취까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근데 학과가 정말 저랑 안 맞았어요. 학과가 제가 좀 자유분방하고 되게 어디에 구속받는 거 싫어하고 한마디로 단체 생활을 잘 못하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런 성격인데 항공서비스과는 완전 단체 생활이잖아요. 똑같은 유니, 유니폼 입고 그 유니폼을 입은 만큼 그 학과의 이미지를 안 좋게 하는 행동을 하면 절대 안 되고, 그래서 어느 정도였냐면 이제 저희가 신입생이잖아요. 신입생들은 학교 주변에서 학교 대학가 주변 술집 되게 많잖아요. 거기서 절대 술을 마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주변에 밤, 밤이 되면 선배들이 막 가서 순찰을 도는 거예요. 그 우리 과 후배가 있나 없나. 그리고 당연히 단아까체 써야 되고요. 동기들끼리도 존댓말 써야 되고. 그리고 제가 이상하게 어렸을 때부터 그 여자아이들의 무리 있죠. 그 여자아이들 막 서로 질투하고 뒷말하고 이런 걸 정, 정말 좋아하지 않아서 잘 여자애들이랑 잘 안 맞았어요. 그런 서로 질투하고 뒷말하고 그런 전형적인 제가 제, 잘 끼지 못했던 여자 무리가 다 그런 여자 무리인 곳이 제가 들어간 학과인 거예요. 한마디로 제가 여초과를 간 거죠. 아, 그래서 그 심리적으로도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그 있어요. 그 텃세 같은 거. 아무튼 또 제 유니폼 사이즈가 사사 사이즈였는데 그 사사 사이즈의 유니폼에 제 몸을 계속 맞추려다 보니까 이 식이장애는 날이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 강박증이죠, 한마디로. 나는 사사 사이즈를 입어야 돼. 여기 유니폼에 내 몸을 맞춰야 돼. 그런 게 너무 강박이 심해지다 보니까 또 막 자취하고 혼자 이러다 보니까 폭식하고 토하는 그런 상황, 상황이 형성될, 형성되기 쉬운 그런 환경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막 정, 여러모로 그렇게 관계 속에서도 힘들고 사람들 관계 맺는 거 그런 것, 학과 적응 제가 잘 못했어요. 그런 것도 힘들고 이제 식이장애도 힘들고 우울증, 뭐 조울증 막 그런 게 동반되고 막 힘들다 보니까 결국에는 일 학년 때 이제 휴학을 하고 즉 독일에 이렇게 지금 와 있습니다. 사실 독일에 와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거든요, 저는. 정신적으로 약간 여유를 자-, 되찾았어요, 사람이. 여유를 찾으니까 살만하더라, 살만한 걸 떠나서 정말 살 맛이 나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식이장애도 많이 좋아졌어요. 물론 가끔씩 이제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면 이게 <laughs> 먹고 토하는 습관이 나오긴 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이제 길게 보고 꾸준히 천천히 고쳐나가야 될 문제인 것 같고, 하, 요즘 또 스트레스 상황이 왔는데 그게 뭐냐면 당연, 단연 복학이죠. 복학 문제. 제가 이제 이천십구 복학 예정자 카톡방에 드디어 초대됐습니다. 근데 복학생도 오티를 하나요? 저는 복학생이 오티를 할 줄은 꿈에도 상상을 못했는데 복학생 오티에 꼭 참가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앞으로 여러분의 원활한 학과 생활을 위해서 꼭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카톡이 온 거예요. 그리고 참여를 못하는 사람들은 참여 못하는 그 사유서를 작성해가지고 조교한테까지 내야 된대요. 그게 무슨 똥공기야. 그래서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개인 톡을 이렇게 교수님께 남겼죠. 저는 지금 어학연수 와 있어서 사유서를 작성하지 못하는 상태라 이렇게 개인톡을 남긴다. 저는 불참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카톡 보냈는데, 아, 벌써부터 학과 신형, 생활이, 벌써부터 학과 생활이 시작된 그런 기분인 거예요. 그래서 막 숨이 이렇게 막혀. 그래서, 아, 요즘 또 이렇게 스트레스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도 어떡해요. 내, 내년에, 딱 내년 일 년만 버티고 다시 독일 올 거예요, 저는. 그리고 한국 항공사 안 갈 겁니다. 저는 꼭 외항사 갈 거예요. 여기 루프트한사 가려고 지금 독일에, 독일어 공부하러 왔고요.
전 좀 자유로운 곳에서 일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꼭 승무원 안 해도, 안 해도 됩니다. 저는 승무원 하지 않아도 되는데 한국 항공사는 정말, 그러니까 항, 저 우리나라 항공과 자체가 그 한국 항공사의 그런 조직 문화? 그런 거를 어줍지 않게 막 따라하는 그런 것 같아요. 막 면접 자체도 진짜 대한항공 뭐 아시아나 면접 보듯이 이렇게 다 똑같은 이런 면접복 이렇게 딱 입고 쭈루를 세워놓고 질문하고 이런 식으로 대학 면접도 그렇게 보거든요. 학과 생활도 정말 아, 스트레스 많이 받았습니다. 어, 어쨌든 뭐 저의 선택이니까 제가 잘 이겨냈어야 되는 문제인데, 아니 제가 충분히 잘했을지도 몰라요. 제, 제 선에서는 제 선에서는 나름 노-, 노력했습니다. 근데, 근데 어려웠어요. 아, 아무튼 그곳으로 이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서의 이런 뭐랄까 여유, 여기서 제가 찾은 여유, 그, 그 찾은 여유를 그대로 가지고 가서 생활을 잘 해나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카메라 켜고 혼자 얘기하니까 뭔가 저의 인생을 쭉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그리고 음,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하니까 편해지네요. 얘기하고 있는 대상은 카메라지만.